새우라고, 새우라고, 새우라고! 오늘 컨텐츠는 새우라고! 오좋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관상새우에 대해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턱피디는 열대어나 뭐 담수어, 기타 뭐 관상어들 뿐만 아니라 이 관상새우도 사실 관심이 상당히 많고 같이 키우고 있습니다. 예전에 crs 영상도 몇 번 올리고 해서 아실 분들은 아실 텐데요. 이 관상새우, 그 중에서 비쉬림프, 이 녀석들은 아시아권에서 확실히 다른 지역에 비해 인기를 조금 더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새우들, 이 관상새우들, 그러면은 저희가 데리고 있는 녀석들부터 한번 쓱 둘러보도록 합시다. 사실 관상새우도 저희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 외에 여러 종들이 있겠지만 저희는 crs, 그리고 체리새우, 그리고 super red shrimp, 이렇게 세 종을 저희는 키우고 있습니다. 사실 super red shrimp는 이 사쿠라새우라고도 많이들 부르죠. 사쿠라새우라고도 많이들 부르는데 저는 그냥 super red shrimp가 입에 더 착 감기고 뭔가 좀 제가 영어를 못해서 영어에 대한 갈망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더 멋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super red shrimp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 외에도 관상새우, 저희가 키우는 이 아이들 외에도 관상새우로 뭐 터키옥, 블루벨벳, 오렌지, 노랭이 등 뭐 더 많은 종들이 있지만 이런 아이들은 저희가 물방 공사가 완벽하게 되면은 그때 데리고 와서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뭐 저는 어릴 때 그런 것도 봤었거든요. 뭐 이게 sea monkey라고 아시나요? 저도 얘는 잘 모르는데 sea monkey가 뭐 바다새우라 그러던가 여튼 뭐는 키우기를 탐구 시간에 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여튼 그런 새우들, 정말 새우도 다양하게 있죠. 징거미 새우부터 해서 뭐 우리가 먹는 대하, 뭐 타이거 새우. <laughs>
이런 걸 보고 뭐라 하는지 아시나요?
뭐라 하죠?
세대 차이.
아, 세대 차이라고 하는 건가요? 예, 여튼 그래서 이 새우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시아권에서 비쉬림프 종들이 인기가 많은데 CRS도 뭐 일본에서 개량된 품종이죠. 그 외에도 체리새우랑 super red shrimp도 원산지가 대만이죠. 이처럼 아시아권에서 인기가 조금 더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사실 새우 관련해서는 상당한 매니아분들이 계셔요. 뭐 저랑 턱피디보다도 훨씬 잘 아시는 분들도 많이들 계시고요. 뭐 그런 분들이야 뭐 치비 보시고 뭐 이렇게 번식하시는데 각자만의 노하우가 있으시겠지만 그런 물생활 노하우나 경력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이 새우, 특히 뭐 CRS가 정말 유명하죠. CRS를 치비를 못 보셔서 물생활에 스트레스를 좀 가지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이렇게 치비 보는 재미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도 있는데요. 그런 분들께 저는 super red shrimp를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 이 super red shrimp 어항이 얼마 전에 폭번을 했습니다. 폭번. 심지어 이게 턱피디랑 저랑 이 물 항상 관리를 해주고 어항들 수조들 관리를 해줄 때 이 Super Red Shrimp를 번식을 목적으로 저희가 관리를 크게 해주지 않았어요. 그냥 이 아이들 저희가 관상용으로 보는 재미가 너무 좋고 너무 예쁘기 때문에 관상용으로 이렇게 키우면서 이렇게 관리를 해 주었는데 번식이 상당히 폭번이 됐습니다. 심지어 바닥재도 흔히들 볼 수 있는 적사를 사용을 했어요. 이렇게 정말 어렵지 않은 환경에서도 이렇게 폭탄 번식이 된다는 거를 딱 보면서 아, 이 영상으로 담아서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이 crs 치비 못 보셔서 스트레스 받으신 분들은 이 Super Red Shrimp를 한번 추천을 드려봐야겠다 라고 해서 Super Red Shrimp를 그래서 추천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담았고요. 저나 턱피디나 사실 이 붉은 계열 새우는 그렇게 많이 경험하지 못했었어요. 뭐 CRS나 터키옥 이런 아이들을 많이 키웠었는데 이 붉은 계열 이 체리새우랑 Super Red Shrimp에 좀 관심을 가지면서 관상용으로 정말 예쁘구나 해서 키웠는데 그렇게 경험이 부족한 저희들도 폭탄 번식을 했습니다. 기존에 그냥 물 관리나 이 아이들 생명이나 이런 것들에는 관리를 항상 해줬지만 번식을 위해서 저희가 영양제나 뭐 영양식이나 이런 번식을 위한 관리는 어떠한 것도 추가적으로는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저 저희는 관상 목적이었고 그냥 이 아이들 건강하게 잘 예쁘게만 키우자 라는 마음으로 키웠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겁니다. 이겁니다. 여러분. 12 폭탄 번식 보시고 싶으신 분들, 그 재미를 아시는 분들은 한 번쯤 키워보시는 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희 CRS도 사실 영상이 안 올라간 지 몇 달 됐어요. 번식하는 노하우에 대해서 알려드렸었는데 그때 번식했던 치비들도 벌써 이만큼이나 자라서 무늬가 정말 아름답죠. 그뿐만 아니라 같이 세팅했던 음성 수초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확실히 구피향도 구피향만의 매력이 있고 다른 열대어들도 열대어만의 매력이 있지만 그만큼 새우도 새우만의 매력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댓글에서도 새우 영상 한번 올려달라고 하셨는데 오늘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보았고요. 다음번에는 저희가 조금 더 전문적인 정보를 다루고 이런 새우 컨텐츠를 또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냥 이런 새우들이 있고 저희는 지금 새우를 키우면서 이런 상황에 놓였다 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고요. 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던 분들은 당연히 영상에 좋아요 해주시면 저희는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뿐만 아니라 다음 새우 영상, 다른 컨텐츠들 받아보시려면 구독하시고 그걸 바로 받아보고 싶으시다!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은, 알림 설정인가요? 네, 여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